한이가 근데 또 다른 힘듦이지 않겠나? 그때는 또 그때
돈키호테 판대.
어? 돈키호테 안에 판대?
그거 뭐야, 음식 가져갈 때 줘야 돼.
어. 조용 조용. 누가 시끄럽게 하나?
아, 그래도 인사는 드려야겠다 해서 선배님 안녕하십니까, 저 KBS 30개 개그맨 김원훈입니다. 이렇게.
그게 아니라 엄마 떨지 말라고.
좀 어떤 마음이야?
조금 떨려.
너도 조금 떨려?
나는 신기해.
여러분들한테 하고 나니까 조금 마음이 좀 후려.
밥 먹자. 기다려주세요. 뜨겁습니다.
뭐세요? 뭐세요? 뭐죠? 어.
조심해.
맛있어.
맛있어?
응.
Yes.
계란을 이렇게나 많이 할 줄 몰랐지, 나는.
계란 많이 먹어야지. 아까 운동하고 왔잖아. 음. 맛있다.
응. 오, 짱 커. 뺏길 수가 있어?
이거 근데 이게 근사할 것 같다. 재밌지? 오. 어때? 마음에 들어? 고맙습니다. 들어보겠습니다. 예.
지금 퇴근했습니다. 퇴근했는데 비가 진짜 많이 와요. 또 이렇게 비 오는 날이면 먹고 싶은 두부김치와 막걸리 과연 <laughs> 먹을 수 있을지.
동백패스로.
안녕, 다 왔어. 이하이 안녕. 안녕. 이거 지금 시간이 11시 반인데 안 자면 되나? 아무 생각 없지? 아무 생각 없습니다. <laughs> 아, 이제 씻고 자야겠어요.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. 안녕. <laughs> 어? <laughs> 아, 어젯밤에 안 먹기를 너무 잘한 것 같아.
음,
어젯밤에 먹었으면 이렇게 못 차려 먹었을 거야.
음.
음.